안녕하세요, Dalsoon입니다. 오늘은 음, 제가 알고 있는 방법 중에는 가장 쉽다고 생각되는 방법으로 사각 파우치를 만들어 볼게요. 창구멍 뒤집기, 바이어스 마감 모두 아니에요. 겉감, 안감 이십육 센티미터, 오십사 센티미터로 각각 한 장씩 준비를 했고요. 겉감에 솜심지 일 온스를 붙였는데 저는 이번에 좀 더 깔끔하게 접착하려고 솜과 원단 사이에 양면 접착 심지를 함께 넣었어요. 그러면 그 밀착력이 훨씬 더 좋아져요. 매끈하고. 그래서 이렇게 양면 접착 심지를 먼저 올리고 그 위에 일 온스 솜심지를 붙여서 작업을 했어요. 파우치 양쪽에 마감하는 이렇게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끈을 두 개 활용을 할 거고요. 정사각형 라벨이 필요해서 또 한 번 만들었어요. 아, 일러스트가 이쁘니까 이렇게 저렇게 라벨을 만들어도 너무 이쁜 거 있죠. 우선 요 이쁜 라벨을 붙이기 위한 자리를 먼저 잡을게요. 겉감을 반으로 접어서 위치를 요 정도 잡아서 고정을 시켜 놓고 겉감과 안감의 겉이 서로 마주하게 겹친 다음에 삼 호 레일 지퍼를 활용해서 양쪽에 끼울 거예요. 보이시죠? 이쪽 부분이 겉이에요. 지퍼의 겉을 겉감의 겉과 마주하게 해서 안감과 함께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런데 안에 라벨을 봉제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 라벨을 봉제하고 그 다음에 이 지퍼 레일 작업까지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라벨을 봉제할 때는 역시 각을 잘 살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바늘을 꽂아 넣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바늘을 꽂은 상태에서 각을 돌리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시 지퍼 부분에 안감과 겉감을 연결해서 지퍼 레일까지 한 번에 양쪽에 봉제를 합니다. 모든 파우치들이 같은데요. 디자인에서 사이즈를 키우거나 아니면 그 오려내는 부분을 조정해서 좀 더 큰 가방을 만드실 수도 있어요. 좋아하시는 아이템이 있으시면 그거를 응용해서 다양하게 한번 작업을 해보세요. 실수하더라도 스킬은 늘거든요. 이렇게 양쪽 지퍼를 모두 연결한 다음에 뒤집어서 잘 다듬어서 상침으로 양쪽을 모두 봉제해줬어요. 그런 다음에 지퍼 레일부터 잘 맞춰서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가위밥을 넣어서 표시를 해주세요.
제가 카메라 위치를 아래로 잡아서 자꾸 사라지네요. 죄송해요. 이렇게 양쪽에 지퍼 레일을 만나는 센터 부분을 잘 잡은 다음에 슬라이더를 이제 끼워줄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슬라이더 끼울 때는 이렇게 V자로 만드시면 손으로 잡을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슬라이더 끼우기가 아주 쉬워요. 슬라이더를 한번 통과시켜서 끝에까지 모두 연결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슬라이더를 넣어서 위치를 잡아주고 아까 가위밥으로 표시한 부분과 지퍼가 이렇게 가운데서 만날 수 있도록 집게로 고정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사각형 꼭지점 부분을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로 저는 오려낼 건데요. 음, 양 끝을 조금 봉제할 거기 때문에 오 밀리미터 정도의 차이는 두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편하게 작업하려고 오 센티미터씩 해서 정사각형으로 네 군데 코너를 모두 오려낼 거예요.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사각 파우치를 쉽게 만들 때 바이어스로 마감하거나 창구멍으로 뒤집을 때하고 아마 작업이 동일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고 나서 바이어스나 창구멍을 활용해서 작업하는 게 아니고요. 아주 쉽게 여러분 봉제만 하면 완성할 수 있게끔 알려드릴게요. 오려낸 다음에 안감과 겉감을 이렇게 분리해 주세요. 여기까지도 똑같죠? 그런 다음에 아까 가위밥 넣었던 센터 부분과 지퍼 있는 부분에 이렇게 잘 맞춰주세요. 가위밥, 지퍼레일, 안감, 그리고 요 사이에 아까 보여드렸던, 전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은 끈들이 많아요. 바이어스로 작업한 거 아니에요. 식서 방향 살려서 그대로 해야 늘어나지 않고 꼬임도 없어요. 이렇게 사이에 넣어서 봉제를 해주겠습니다. 양쪽에. 그런데 이때 중요한 건요. 오 센티미터로 똑같이 오려냈기 때문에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거의 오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그 정도만 남기고 시접을 그 정도 남기고 모두 봉제할 거예요. 양쪽 지퍼 레일 끝부분에 고리 두 개를 넣고 이렇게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봉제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겉감이 나오도록 해주세요. 이때 겉감과 안감을 한꺼번에 잡아서 이렇게 네 군데 옆선을 잡아주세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지퍼 라인과 그 옆선의 수평, 수직을 잘 지켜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야 모양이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코너 네 군데를 겉감 방향에서 봉제를 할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건 시접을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저는 그 가장 끝부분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남겨놓고 봉제를 했어요. 봉제할 때는 수평, 수직 라인을 이렇게 잘 보시면서 작업을 하시는 게 모양을 예쁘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시접을 아주 조금 남겨놓고 봉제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네 군데를 모두 봉제해 줄 거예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같은 라인의 수평, 지퍼 라인과 수직 잘 맞춰서 봉제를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런 다음에 시접 부분을요, 이 밀리미터 정도 최소한으로 남길 수 있는 만큼 남기고 정리를 해줘요. 지금 제가 원단에 박음선이 있는 원단이라서 잘 표시가 안 났는데요. 시접은 거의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남겨놓고 보이시죠? 아주 얇게 남겨놓고 모두 정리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지금은 겉감입니다. 뒤집어서 안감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코너를 최대한 밀어서, 이제 눈치채셨죠? 그 솔기 마감하는 방법 중에 그 쌈솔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쌈솔로 이렇게 시접을 다시 한번 감싸서 마무리하는 방법 있잖아요. 그런 방법으로 요 시접을 안쪽에 감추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시접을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남겼기 때문에 이 부분을 라인을 잘 살려서 시접을 오 밀리미터 정도 봉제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쌈솔처럼 우리가 박는 그 안으로 시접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겉에서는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고 안에서 또, 또한 시접이 바이어스한 것처럼 자동으로 마무리가 돼요. 아주 얇게 깔끔하죠. 오 밀리미터 정도로 봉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안쪽에서 시접 마무리 봉제하실 때 너무 얇게 하시면 겉감에서 시접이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겉감에서 시접 마무리할 때 이 밀리미터 정도로 아주 얇게 남겨놓고 이렇게 안감에서 쌈솔처럼 마무리할 때는 여유 있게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봉제를 하셔야 시접이 깔끔하게 안으로 쏙 들어갈 수 있어요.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저는 이 방법이 사각 파우치 만들 때 바이어스나 아니면은 창구멍으로 뒤집는 것보다 훨씬 편하더라고요. 사각 파우치 만드니까 생각이 나네요. 예전에 저희 회원분 중에 그 최종 목표가 뭡니까? 그랬을 때 이 사각 파우치 만드는 게 목표이신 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들고 다니던 핸드백 핸들을 이렇게 파우치 옆에 고리가 있어서 달았는데도 예쁘네요. 좀만 사이즈 크게 해서 핸들을 달아도 핸드백으로도 손색이 없겠죠? 제가 맥북에서 편집을 하다가 피씨로 프로그램을 옮겼거든요. 그래서 조금 서툴렀는데요. 다음엔 더 멋지게 편집해 볼게요. 안녕!